인사하겠습니다. 영적인 성장을 이룹시다. 아멘. 네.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입니다. 추석을 한가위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 말인데 한이라는 뜻은 크다라는 뜻이고 가위는 가운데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력으로 8월 15일, 1년 중에 가장 큰 가운데의 날에 뭐 하자는 거예요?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그 사랑을 나누고 맛있는 음식도 나눠 먹고 그런 명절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추석에 가족들을 오랜만에 만나게 되면 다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왜 다투는 거예요? 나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나와 가까운 사람이기 때문에 왜 내 마음을 몰라줘? 라면서 다투지 않습니까? 사실 이 가족들은 물보다 진한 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다툰다 할지라도 그 관계가 완전히 깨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의 마음을 좀 이해하고 바라본다면, 가깝기에 우리가 더 소중하게 생각한다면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는 정말로 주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가장 행복한 가장 큰 가운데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친했던 사람이 다투는 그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환상의 짝꿍이라고 부를 수 있는 복음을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환상의 짝꿍이라고 말할 수 있는 바나바와 바울이 지금 다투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들이 정말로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그 성령의 역사, 복음의 능력을 전하며 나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들이 심히 다투고 갈라서게 됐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누구 때문이냐면 이 마가라 하는 요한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입니다. 그래서 팔이 안으로 굽지라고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바나바의 사역의 특징이 뭐예요? 그의 그 별칭이 뭐라고요? 위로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바나바는 어떤 사역을 했냐면 위로를 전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이 바나바가 발굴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 교회에서 그 누구도 인정하지 않을 때 넘어져 있었던 그 바울을 일으켜 세운 사람이 누구라는 거예요? 바나바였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아직 온전히 서지 못하는 사람들을 양육하고 세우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나바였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가 생질이기 때문에 마가를 데려가려고 했던 것보다는 그의 사역의 모습이 어떤 거예요?
부족하고 연약한 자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고 그렇게 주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을 감당하는 자로 세우는 것이 그의 사역이었기 때문에 누굴 데려가길 원했다라는 거예요? 마가를 데려가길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정이 약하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바울이 누구의 은혜를 입은 거예요? 바나바의 은혜를 입었으니 그 정도는 양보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바나바에게는 어떤 사명, 아니, 바울에게는 어떤 사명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차 선교 여행을 다녀온 이후에 2차 선교 여행은 더 광범위하게 주의 복음을 선포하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1차 선교 여행 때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겠습니다. 이 마가가 갑자기 밤빌리아 지역에서 돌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로 인해서 이 선교팀 안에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어떤 마음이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지 않습니까? 목숨을 걸고 나아가는 이 선교의 여정 가운데에 이런 리스크를 품고 가고 싶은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생각했던 선교의 방향성이 달랐기 때문에 서로 어떻게 해요? 양보하지 못하고 충돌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누가 옳고 그르다, 이것을 우리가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기가 생각했던, 또 꿈꿔왔던, 비전을 품고 있었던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길로 걸어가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들이 이렇게 서로 다투고 싸우게 된 것은 어떻게 보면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이끄심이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영적으로 더 성장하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바울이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어때요? 감정이 격해 있어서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서로 갈라질 수밖에 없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김창학 교수, 잘 아시죠? 이 김창학 교수의 그 강연을 들었는데 이 목회자들이 다 모여 있었던 곳에서 강연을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김창학 교수가 TV나 아니면 일반 사람들을 모아놓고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했던 이야기가 뭐냐면 자기는 이 선교사의 꿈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기의 비전이 그거라는 거예요. 선교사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자신의 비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결국 이 강연하는 이 일을 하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강연을 할 때마다 자신에게 주셨던 그 비전의 마음으로 그런 마음들을 나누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김창학 교수의 강연을 잘 들어보면 가끔 가다가 목사로서 영적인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참 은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간략한 내용을 좀 나눠보자면 이겁니다. 김창욱 교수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이 나이가 먹으면 몸에서 뭐가 나요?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냄새가 날 때 이 냄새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물을 많이 섭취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뭐 해야 되냐면 햇빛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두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물을 많이 먹고 햇빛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몸에서도 냄새가 나지만 사람은 영혼에서도 냄새가 난다라는 거예요. 영혼의 물을 마시지 않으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과 좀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은 좀 냄새가 나는구나. 육체의 냄새가 아니라 영혼의 냄새가 나는구나 라고 그렇게 판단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외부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는 이 수용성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이 나이 먹도록 이런 일을 다 겪으면서 살아왔는데 남의 말을 들을 필요가 있다 없다? 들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뭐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영혼의 냄새가 날 수밖에 없다. 특히 젊은 사람들은 가까이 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받아들이고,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내가 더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게 된다면 누가 주변에 붙어 다닌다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도 와서 함께 이야기하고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런 마음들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강연을 들으면서 조금 고민을 해봤는데, 그럼 믿는 사람들에게 이 영혼의 냄새, 영적인 냄새, 이 냄새를 없애는 것이 무엇일까? 물론 남의 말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이 영혼의 냄새를 없앨 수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우리 배에서 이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시는 누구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령님의 뜻대로 움직이며 나아갈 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 영혼의 냄새가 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로 바뀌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음성을 듣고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원대한 그 비전, 2차 선교 여행은 지금의 튀르키예라고 부르는 이 터키 지역, 예전에 터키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나눈 본문 이후에 보면 그 아시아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누가 가로막으세요? 성령님이 가로막으십니다. 성령님이 직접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바울이 그 음성을 듣지 못했다면 어디로 갔을까요? 주님이 원하셨던 유럽 지역이 아니라 아시아로 계속해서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말씀 따라 움직이는 그런 자였기에 그 음성에 따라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자신의 의지만 내세운다면, 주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겠다라고 나아간다면 분명히 어떻게 해요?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정말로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모든 교회가 한마음 한뜻 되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 사이의 의견과 충돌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그 의견과 충돌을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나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의 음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이 다툼을, 이 바나바와 이 바울의 다툼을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우리 두 사람의 입장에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럼 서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물러설 수 없는 결정이었습니다. 사역의 방향성이었기 때문에. 그럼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각기 다른 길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간 정말로 성경을 잘 가리켰던 이 바울과 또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져주었던 바나바가 갈라서게 된 거예요. 그런데 둘이 갈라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사역이 주춤하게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둘을 통해서 더 강력하게 역사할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마가 요한은 뭐가 필요했을까요? 격려와 양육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누구랑 같이 간 거예요? 바나바와 함께 갔습니다. 그러면서 바나바를 통해서 뭐가 생긴 거예요? 그 이전에 자신이 품지 못했던 그 선교의 사명에 대한 굳건한 의지와 그 모습이 변화된 것 아니겠습니까? 복음을 위해 달려가는 그 모습이 변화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성령님께서 이끌어 가신 것이고, 이 마가가 나중에는 훗날에 이 마가복음을 기록하는 그런 역사를 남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렇게 거부했던 바울과 함께 동역하는 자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지금 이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가가 자신의 사역에 유익한 자가 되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거부했던 그 사람, 바나바를 통해서 그가 온전히 세워졌을 때 누구보다도 바울의 사역을 도울 수 있는 자가 됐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들을 갈라서게 한 것은 어떻게 보면 이들이 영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바나바나 바울이나 이 일들을 통해서 서로 영적으로 성숙하게 됐을 것이고, 또 어떻게 해요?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게 됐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그 의미를 온전히 깨닫고 나아가는 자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어떻게 해요? 서로를 도울 수 있는 그런 사역자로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누가는 이 누가복음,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이들이 결별했다, 이것에 중점을 둔 것이 아니라 뭐에 중점을 두고 있냐면 이들이 결별해서 따로 두 곳으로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했고, 이것을 안디옥 교회에서 서로 인정해 주었다라고 그 배경을 설명하는 것에 관심이 있을 뿐입니다. 갈등과 결별에도 불구하고 뭐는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선교의 사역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1차 선교 여행지로 떠났던 그런 곳으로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그 반대편으로 그렇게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바울은 바나바 대신 누굴 선택했어요? 실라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 실라는 이 안디옥 교회에 이미 믿을 만한 사람으로 증명이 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가 예루살렘에서 보낸 편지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선지자 역할을 잘 감당했을 뿐만 아니라 무슨 일을 했어요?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에게 위로도 전하고 또 권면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실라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도록 베드로 전후서를 기록한, 아마 헬라어가 굉장히 유창했기 때문에 이 베드로 전후서를 대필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실라였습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고 그만큼 믿을 만한 사람, 그 동역자를 세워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싸워서 갈라져서 자기 마음대로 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안디옥 교회에서 이 두 팀을 어떻게 해요? 다 인정하고 보내줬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그들이 늘 금식하며 기도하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보내준 것처럼 이렇게 두 팀으로 따로 또 같이 복음을 선포하는 그런 일을 나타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이 마음 가운데 새겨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울이 1차 선교 여행 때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 그것을 이룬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기적의 역사를 이루고 또 복음을 선포하고 또 특별히 이 루스드라 지역에서는 자신을 어떻게 해요? 이 나면서 앉은뱅이를 일으키자 헤르메스라는 신이라고 그렇게 칭송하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아침에 돌변해서 이 바울을 돌로 쳐서 죽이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 건 아니겠습니까? 마치 천국과 지옥을, 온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했던 것처럼 그런 사탄의 강력한 방해가 일어났던 곳이 바로 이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이 루스드라 지역에서 누구를 만났다는 거예요? 루스드라 더베 지역에서 그와 영원한 사역의 동반자였던 디모데를 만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놀라운 역사 아니겠습니까? 정말 자기를 거부하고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던 그 땅에서 가장 필요한 동역자를 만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디모데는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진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특별히 루스드라뿐만 아니라 이고니온 지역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았던 그런 사람이 바로 이 디모데였습니다. 디모데는 아버지는 헬라인이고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바울과 함께 사역하는데 걸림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할례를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사실 바울이 가지고 있던 생각은 이방인들이 할례를 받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종용해서 이 디모데가 할례를 받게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럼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생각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다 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울이 그래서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디모데가 정말 사역을 잘 감당하려면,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려면 누구만 전할 수 있을까요? 유대인만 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유대인들은 모계 유전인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헬라인이라 할지라도 어머니가 유대인이면 유대인으로 인정해 줍니다. 근데 뭘 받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이 사역을 위해서 더욱더 도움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하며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이것이 바울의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유대인을 얻고자 하기 위해서 할례를 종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이방인들에겐 그렇게 할례를 받지 말라고 얘기한 것도 어떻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기 위해서 그 율법 없는 자처럼 행한 것 아니겠습니까? 복음을 위한 분명한 방편이었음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아름답게 교회가 세워졌고 또 예루살렘 지도자들이 요청했던 것처럼 우상 숭배라든지 또 음식을 먹는 거라든지 음행에 대한 부분들을 잘 지켜 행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들이 부흥하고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의 깊게 바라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영혼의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런 자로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는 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아름답게 세워지는 교회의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면의 성장이 이루어집니다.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이 내면의 성장이 일어나고 그 다음엔 또 어떻다는 거예요? 외적인 성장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수가 날마다 늘어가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주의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입니다. 외적인 성장이 내적인 성숙 없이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외양은 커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적인 성장이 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외연의 확대가 그리스도의 몸의 확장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정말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 영적인 성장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에스라서를 주중에 나누고 있는데 그 포로 귀환의 명단을 살펴보면 누가 없다고요? 기능공들의 명단이 없습니다. 제사장들의 명단을 나타나지만 기능공들의 명단이 없습니다. 뭐하러 가는데? 성전을 재건하러 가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성전의 외벽의 모습이 아니라 뭘 원하시는 거예요? 온전한 예배 회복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영적인 성숙으로 그렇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참되게 예배하는 이 내면의 성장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9월 8일에 해운대에서 성령 대집회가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해운대 백사장에서 한 10만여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아마 함께 예배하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이찬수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그 말씀의 내용을 간략하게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이찬수 목사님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두려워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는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간직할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두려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에베소 교회에 대한 그런 내용이 등장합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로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는 것을 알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의 그 외적인 그런 노력들에 대해서 누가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단과 싸우고 그렇게 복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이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에베소서에 보니까 바울이 뭘 칭찬하고 있냐면 성도와 서로 성도끼리 뭐가 넘쳐났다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는 모습들이 넘쳐났다는 거예요. 그렇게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할 것 없이 서로가 서로 사랑하고 그 안에 아주 놀라운 모습들이 등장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님께서 그 행위를 다 아신다라고 말씀하시지만 불행하게도 하나님이 책망할 것이 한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라는 거예요? 너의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로 사랑하고 그 복음을 지키기 위한 그 행위의 열심은 있었지만 뭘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주님을 만났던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첫사랑을 온전히 회복하는 것, 그것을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어떻다라는 거예요? 그 첫사랑을 유지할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건 주님을 향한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도 행위적인 열심을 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주님께서 앞에서 행했던 이 에베소 교회의 그 행위들을 칭찬했다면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그들을 책망하면서 너희들에게 책망할 것이 있는데 너의 처음 행위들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말씀해야 되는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너의 행위가 아니라 너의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운 것이 뭐라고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려도 권사와 집사의 노릇을 교회에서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열심을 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찬수 목사님이 두려웠던 것은 이것이라고 말합니다. 처음 사랑은 자꾸 식어져 가는데 목회가 계속 잘 되는 거예요. 부흥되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은 저는 목사님 말씀이 너무나도 은혜롭습니다. 이런 칭찬을 계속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속으로는 어떻다는 거예요? 정말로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그 첫사랑에 대한 모습들이 식어져가는 것을 본인은 잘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굉장히 괴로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너가 열심히 하는 것은 내가 알고 있다. 그런데 뭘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내 행위에는 문제가 없지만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 행위의 동기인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리고도 뭐 할 수 있다고요? 열심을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른 누구보다도 헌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라고요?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면 그 어떠한 영적인 성숙도 일어나지 않는다. 내면의 성장 없이는 외적인 성숙이 공이 따라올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사도행전에 기록된 초대교회의 모습이 아름다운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내면적인 성장과 외적인 성장이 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께 앞에 내가 정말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모습으로 주 앞에 섰을 때에 주님이 만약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의 행위는 알고 있지만 네가 그 첫사랑을 잃어버렸다. 너에겐 영적인 성숙이 없었다 라고 말씀한다면 이것보다 더 큰 충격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주 앞에 서야 되는지 깊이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행위가 아닌 행위의 동기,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 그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고요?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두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열심을 내지만 정말로 그 사랑 없이 열심을 내고 있다면 이것이 진짜 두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계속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성령님과 동행하고 그 주님과 함께 늘 발맞춰 걸어갈 때, 여러분, 그렇게 주의 음성을 들을 때에, 그 생명수, 그 생수의 강을 마실 때에 우리 안에서 어떤 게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영혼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게 될 것. 그것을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내면의 성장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목포순복음 중앙교회의 부흥의 역사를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기억하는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추석 아니겠습니까? 가족 안에서도 이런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저희 사랑하는 모습들이 아름답게 일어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은 믿지 않는 그런 가족들이 있다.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그 첫사랑을 전하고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고 함께 영적으로 또 외적으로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주님 앞에 간구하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아름다운 가정 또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우리 목포순복음중앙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